날라온다.
제 연락.
죽음, 죽음. 1대1, 1대1.
지금이 답이다.
제발.
들어갈 거예요. 세티님 들어오셨다고 괜찮나요?
네, 들어왔어요.
오케이.
나 볼러가 없어져서. <laughs> 보조타.
볼러, 왜 없어졌어요?
에?
부서진
그거
볼러 왜
거 아닐까요?
아까 거기 붙다가 없어지.
없어졌어요?
여기도 저기요.
예.
아이고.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뭐임.
아, 볼러 저희 아니죠?
뭐임, 볼러 뭐임.
네.
네, 저희 아니.
한 대 맞췄는데.
무시하죠. 일단 놔두죠.
아, 헤드를 맞춰야 되는데 자꾸 몸통만 맞추고 있어. 헤드를 맞춰야 되는데.
그래도 잘하고 있네. 너무 노골적으로.
세티님이 지금 괜찮으세요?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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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뭐야? 왜 편집이 이렇게 돼?
저희 쪽에 사람 붙었어요.
아이고.
조심하세요.
네, 확인, 확인, 확인.
네.
가야 돼요.
저 위에 있는 거예요?
이것도 내려가야 돼요. 내려가야 돼요.
확인.
오야.
아이고.
살리겠다, 이거.
아, 어? 뭐임? 어떻게 되는 거임?
이거 힘들 것 같은데.
아, 망했다.
힘들 것 같은데.
아, 이거.
한 명 기절.
나무 뭔데?
나이스.
나무 뭔데?
아, 약간, 오케이.
어? 잉?
왔어요, 하면 왔어요.
우와. 오지마, 나한테 왜 그래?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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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아, 얘 은근 무섭네.
나이스.
제 쪽. 아!
나이스.
죄송해요.
제 여기 위에 있음.
네, 저 일단 혼자서 해볼게요.
어우.
우방님 죄송해요.
오케이. 어차피 이건 죽은 몸이었음.
어?
오케이.
뭐라고? 아니야.
1대1대1.
아직 2대1일 거라, 아마.
일단 벽 지우고 하셔야 돼요. 천천히, 천천히.
2대1 같은데, 왠지 미리.
2대1 같아요.
네. 1대1대1이면 좋겠다만.
진짜 1대1대1인가?
일단 천천히. 일단 천천히.
아이고야. 가야 되거든요.
그러게요. 큰일 났다. 일단 인팅 찍어.
글라이더.
저쪽에 있다.
어?
아, 1대1대1이다.
싸우는 건가?
1대1대1이.
1대1대1대1. 오케이.
저 먼저 들어가서 짓고 이런 식으로 할게요, 그러면은.
앞에 저기 있어요.
날라온다.
제 자기장 날라간다.
죽음, 죽음. 1대1, 1대1.
지금이 답이다.
제발.
체력 없을 때.
밑둥, 밑둥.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 자기장, 자기장, 자기장.
일단, 자기장, 자기장.
아, 장전해야 되는데.
급하게 no no. Nice.
오,
Nice!
오케이, nice.
나이스.
GG.
이게
Nice!
예.
렌장님 가능하십니다.
와. 두
나이스!
와, 1등.
번째 판 1등.